한 오 분쯤 남을 줄 알았어요. 아, 그러면 네가 시인이라는데 시를 잘 쓰려면 왜 하면 좋노? 라고 물어볼까 봐 예상 질문을 미리 생각하고 왔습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저는 사다작법이라고 이름을 붙여놓고 있습니다. 사다라는 거 정말 간단하고 여러분이 이 중에 삼 다는 교과서에서 다 배운 겁니다. 뭘 많이 먹으라가 아니라 좋은 글을 쓰려면, 특히 좋은 시를 쓰려면 많이 읽고 많이 생각하고 많이 쓰고, 이거는 교과서에 다 있죠. 주옥 같은 말입니다. 여기에 저는 한 가지를 더 넣어서 많이 버려라. 더 설명이 필요 없지요. 어, 제가 나름 시에서 새로운 것들을 엿보고 시를 놓지 않고 나름 조금씩 이룸을 얻어올 수 있었던 것도 많이 써서 많이 버린 덕분입니다.